음, 따라리 단다리라 람바리라 란다란 따리라 란다리 단다리라 란다리라 란다란 단다린디 단다단다단데 여기까지. 음. 따단다란다 람밤 단 따리란 점점 점점 단다리라 단다라 디다리 단디라디 단두세 단두세 없이 단다라 리라리란 뛰고 라라라리 뛰고 지다리라라란 뛰고 띠리란 두세 쿵 띠리라라 안 띠라라라리 음 따리라리라 단딴딴 딴따리라 음 빰빰 따리라 음 빰빰 딴따리라 딘따리라 빰빠리라 딴따리라 단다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람 빰빰. 와우, 연필이 부러졌어. 왼손이 너무 빨리 빠지지 지금. 세기 조절 단다리라 음 따라리 단다리라 단다리라 단다라 다리라리라리라리라리람 빰빰. 거의 마지막까지 빨라야 돼. 아첼란도의 끝이 없는 거야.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 없어. 아템포라는 게 없잖아. 그래서 단디 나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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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 빰빰 이렇게 끝내도 돼. 이거는 아첼은 점점 빠르게 했는데 그 점점 빠르기가 어디까지 빠르는지를 정의하지 않았거든. 그러니까 네가 그냥 단디 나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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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 빰빰 하고 끝내도 돼. 끝. 셋. 따라리 줄어들고 다시 잡게 따리람 세, 세, 따리람 점점 커지고 딴따리라 딴따리라 빰바람 디라리 란디란디라리란 둘 셋. 따라라라라 음 따라라라라 음 따리라리라라라 띠라리 음 따라라란 따리라란 음 따라라라리 음 따리라리라란 딴. 여기도 따리라리라람 빰빰 살살. 그러니까 여기는 노래야. 얘네들은 빰빠리 빰빰빰 약간 댄스였다고 하면 여기는 약간 노래란 말이야. 그러니까 세지 않아. 도레미파미레도 이게 아니야. 따라리라리라란 따라라라리 따리라리라라란 띠라리란 이것도 안 세도 돼. 따라리란 따라라리란 음 따라라라리 따리라리라란 딴 딴 이렇게 해줘도 돼. 따리라리라란 딴 딴 빰빰 빰빰빰 따리라 단따라리 단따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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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 빰빰 단따리 빵 단따리라 단따라리 단따리라 단다리라 단디라 디다디다 디라 디다 디담 빰빰.